생각하며 읽어요. 여러분과 함께 인종 이야기를 해 볼까? 라는 책으로 만나려고 해요. 줄리어스 레스터는 스스로를 시민운동 교수로 밝히고 있어요. 조소정 님이 옮겨주었어요. 나는 하나의 이야기. 너도 하나의 이야기. 사람은 누구나 하나씩의 이야기. 내 이야기든 내 이야기든 시작은 다 똑같아. 나는 언제 어디서 태어났다? 가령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천구백삼십구 년 일월 이십칠일 미주리주 세인트루이스에서 태어났어. 나이가 좀 많지? 그럼 너의 이야기는 어떻게 시작하니?
많은 사람, 많은 일이 내 이야기를 이루고 있어. 그건 내 이야기도 마찬가지일 거야. 부모님 이름은 무엇이고 어디서 태어나셨는지, 형제자매는 있는지 없는지.
내겐 아홉 살 위인 형이 하나 있어. 지금은 죽고 없지만.
부모님은 무슨 일을 하시는지 아니면 하셨는지.
음, 우리 아버지는 목사셨고 어머니는 집안일을 하셨어.
내 얘기나 내 얘기나 많은 것을 담고 있지. 이런 것들 말이야. 좋아하는 음식?
나는 생선 요리,
취미?
낱말 퍼즐 맞추기, 사진 찍기, 음식 만들기.
좋아하는 색깔?
빨강, 아니 초록. 하지만 주황과 보라도 좋아하는데. 그러고 보니 내가 좋아하는 색깔은 그것들 모두.
종교?
나는 유대교인이야.
국적?
미국인.
하루 중 가장 좋아하는 때는?
밤. 아, 내 얘기 속에는 이런 것들도 들어있어. 그건 내 얘기 속에도 들어있는 것이야. 바로 우리가 어떤 인종이냐는 거지. 나는 흑인. 너는 무엇?
내가 하나의 이야기이고 너도 하나의 이야기인 것처럼 나라들도 저마다의 이야기인 것처럼 인종 또한 하나의 이야기야. 나 같은 흑인도 아시아인도 히스패닉, 백인, 아랍인도 인종은 저마다 이야기를 갖고 있어. 언제나 거의 모두 똑같은 이야기.
우리 인종이 너희 인종보다 나아.
이야기란 참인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지.
우리 인종이 너희 인종보다 나아.
누군가 이렇게 말한다면 맞지 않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왜? 어떤 이들은 자기네 인종이 다른 인종보다 낫다고 말하는 걸까? 그건 스스로에게 자신이 없어서 그러는 거야. 무언가 두려워서 그러는 거지. 그 때문이야. 우리는 모두 너와 나조차도 갖가지 이유를 들어 자기가 남보다 낫다고 생각하지. 내가 너보다 나아. 난 어디 어디에 살거든.
내가 너보다 나아. 난 무슨 무슨 학교에 다니니까. 내가 너보다 나아. 난 남자니까.
내가 너보다 나아. 난 여자거든. 내가 너보다 나아. 우리 부모님이 너희 부모님보다 돈을 더 많이 버니까. 내가 너보다 나아. 난 백인이니까.
내가 너보다 나아. 나는 흑인이니까.
내가 너보다 나아. 나는 히스패닉이니까. 내가 너보다 나아. 난 아시아인이니까. 이런 이야기들은 모두 참이 아니야. 그렇지 않니? 여기서 히스패닉은 미국에 사는 스페인어를 말하는 라틴 아메리카를 히스패닉이라고 말해요. 나는 참된 이야기를 말하고 싶어. 그러려면 내가 도와줘야 해. 이렇게 말이야. 손가락으로 눈밑을 만져봐. 살짝. 조심스레 눈을 찌르지 않게. 좋아. 이제 살살 눌러봐. 살갗 아래 단단한 뼈가 느껴질 때까지. 이번엔 엄마든 아빠든 형제자매든 아니면 친구든 누가 옆에 있다면 물어봐. 좀 만져봐도 되냐고. 허락을 받았으면 눈밑을 만져봐. 살짝. 조심스레 눈을 찌르지 않게. 좋아. 이제 살살 눌러봐. 살갗 아래 단단한 뼈가 느껴질 때까지. 다음엔 내 몸의 다른 곳을 만져봐. 팔, 가슴, 머리, 어디든 눌러봐. 살갗 아래 단단한 뼈가 느껴질 때까지.
살갗 아랜 단단한 뼈가 있어. 이 세상 누구든 그건 똑같아. 내가 만일 살갗을 벗고 머리카락도 벗고 밖으로 나간다면 어떤 모습일까? 책장을 넘겨봐. 그럼 나는 또 어떤 모습일까? 내가 만일 살갗을 벗고 수염을 벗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머리카락도 벗고 밖으로 나간다면 나는 너와 똑같아 보일 거야. 너는 나와 똑같아 보일 테고. 상상해봐. 그냥 상상만 해봐. 어느 날 우리가, 그러니까 온 세상 사람들이 모두 옷을 몽땅 벗고 살갗도 머리카락도 몽땅 벗기로 하는 거야. 그러고선 평소처럼 학교에 가고 일하러 가고 놀러 가고 장 보러 가는 거지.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 다만 우리가 서로를 보아도 누가 남자고 누가 여잔지, 누가 백인이고 누가 흑인인지, 히스패닉인지 아니면 아시아인인지 구별할 수 없다는 바로 그것 말고는 어떤 이야기를 믿어야 할까? 우리 인종이 너희 인종보다 나아 라는 이야기를 믿어야 할까? 아니면 우리가 방금 알아낸 바로 이 사실을 믿어야 할까? 살갗 한 꺼풀만 벗으면 내가 너와 다를 것이 없고 내가 나와 다를 것 없다는, 이 여자가 저 여자나 저 남자와 다를 것 없고 이 남자가 저 남자나 저 여자와 다를 것 없다는, 그래서 우리가 그들과 다를 것 없고 그들이 우리와 다를 것 없다는. 그런데 너를 볼 때 나는 너의 어떤 이야기를 보는 걸까? 너의 피부색? 너의 눈 모양? 너의 머릿결? 오로지 이런 이야기들만 보는 걸까? 내가 내 이름도 모르면서 겉모습만 보고 너의 이야기를 안다고 생각하겠니? 아니면 이런 것들을 궁금해하겠니? 이름이 뭔지, 언제 태어났는지, 태어난 곳은 어딘지, 어디에 사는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 그래, 어쩌면 우리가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게 같을 수도 있어.
넌 이름이 뭐니? 언제 태어났어? 무엇을 좋아해? 어디서 태어났어? 어디서 사니? 싫어하는 게 뭐야? 내가 어떤 인종이라는 것이 내 이야기의 전부는 아니야. 내가 어떤 인종이라는 것이 내 이야기의 전부는 아니야. 그렇고 말고 나는 흑인일 뿐만 아니라 남자이기도 하니까. 중간 키에 목소리는 굵고 너털 웃음을 웃지.
나는 웃는 게 정말 좋아. 너도 그러니?
나는 작은 도시의 숲속에 있는 커다란 집에서 살지. 내가 좋아하는 건 팬케이크랑 마카로니랑 치즈랑 그리고 음, 또 나는 어떤 인종이라는 것 말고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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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것으로 이루어져 있어. 나의 이야기를 알고 싶다면 너는 나를 이루는 모든 것들을 모아야만 하지.
나한테 천식이 있다는 건 미처 몰랐을걸?
그래, 한꺼풀만 벗으면 우리는 서로 다를 게 없어. 너와 나는. 나는 이제 내 살갗을 벗어버릴 테야. 너도 내 살갗을 벗지 않을래? 어린이 여러분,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그런 사회가 아름다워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